沿海公路的风景，混搭啤酒与钢钉，白云和蜻蜓交换蜜语。日落峡湾的旅行，留下两串小脚印。浪花窃窃私语，还有偷听。
이게 고기 말린 거래. 고기 말린 거. 너 먹으면 짜. 빵이랑 같이 되어 있네. 바게트빵을 샀습니다. 바게트빵과 그거 뭐더라? 슈. 슈를 같이 샀어요. 며칠째 뿌에 너무 하늘이 우울하다. 지금 여섯 시 조금 지났는데 애들이 다 학원에서 나올 시간인가 보다. 엄마들이 다 학원 앞에서 기다리고 있네. 밥도 먹었고 디저트도 샀고 내일은 토요일. 내일은 아침 열 시부터 학술대회 시작합니다. 오늘 눈썹을 파란색 섀도우로 같이 칠해봤는데 어때요? 근데 아무도 몰라보는 것 같아. 약간 사람들은 그 눈썹 문신 잘못됐다고 생각하려나? 내일부터 엄청 추워진다고 합니다. 그림 좀 보여줄까요? 아크릴로 그린 것 같아. 약간 이렇게 그리더라. 눈, 코, 코를 좀 저렇게 그리더라. 굴을 먹었지. 제철 음식을 먹고 배가 엄청 부르지.
그나마 먹을 걸 좋아하니까요. 먹을 걸로 살고 있습니다. 집에 가서 피피티 좀 만들다가 영화 한 판 때리고 잘까요? 내일부터 추워진다는데 그래도 하늘은 좀 맑았으면 좋겠다. 날이 추워지면 하늘은 맑겠지?